강해숙비 박이제길특씨는 몽골의 39대 칸 링단 칸의 측복진이자 청나라 제2대 황제 숭덕제의 후궁으로 몽골 아페에타포닝 박저세초호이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몽골 차하르 링단 칸과 혼인하여 측복진이자 넷째 부인이 되었습니다. 이후 그의 사이에서 딸을 하나 낳았습니다. 1634년 링단 칸이 세상을 떠나자 그녀는 그의 남은 부하들의 호위를 받으며 후금으로 귀순하였습니다. 페륵 다이샨 등은 귀순한 몽골 대신들을 환영하는 연회를 거행하였습니다. 이후 다이샨을 비롯한 여러 페륵들은 후금의 칸 홍타이지를 설득하기 시작했는데 바로 그녀를 복진으로 삼으라고 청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 홍타이지는 그들의 설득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당시 그는 자신이 가장 총애하는 복진 하르졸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기에 하르졸 외에는 다른 여인을 굳이 들일 이유는 없었습니다. 다이샨 등의 페륵들은 홍타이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늘의 운을 다하여 타지에서 돌아오니 그 뜻은 하늘의 뜻인데 받들지 않게 되는 것이 아닙니까? 칸께서 덕을 닦고 의를 행하시어 하늘의 뜻을 내려 칸을 특별히 보살펴 주시나 봅니다.
홍타이지는 거듭된 페륵들의 설득에 3일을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이후 그가 그녀와 혼인을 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는 홍타이지가 링단 칸의 부인인 그녀를 맞이하게 된 이유가 정치적 의미가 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대의 여인들에게 강자는 가장 큰 의지가 되는 존재였습니다. 이에 그녀의 딸 또한 홍타이지의 배려로 그의 양녀가 되어 궁에서 자랄 수 있게 되었습니다. 1635년 홍타이지가 그녀를 아내로 맞은 지 1년도 안 되었을 무렵 링단 칸의 정실 대복진 박이제길특 남옥종이 1500명의 군사를 이끌고 귀순했습니다. 이후 링단 칸의 부인 중 서열 3위인 복진 예언아라 씨가 자신의 아들이자 링단 칸의 장남 에제이를 데리고 전국옥새를 가지고 청나라에 항복했습니다. 이에 서열이 높은 복진 2명을 따라 링단 칸의 측복진 2명과 여동생 태송공주 등도 함께하였습니다. 1636년 홍타이지는 국호를 후금에서 청으로 바꾸어 스스로 황제가 되며 제2대 황제 숭덕제로 즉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직후에 숭덕제의 부인들에 대한 황후와 후궁 책봉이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숭덕제는 그녀를 동쪽 연경공 복진에서 동연경공 측복진 숙비로 책봉하였습니다. 그녀는 숭덕제의 오궁의 서열로 따지면 청령공 황후 박이제길특 저르저르, 관저공 신비 박이제길특 하르졸, 인지공 귀비 박이제길특 남옥종, 영복궁 숙비인 그녀, 장비 박이제길특 분부타이로 이루어져 서열 4위를 차지하여 훗날 태왕태후가 되는 장비보다 서열이 한 수 높았습니다.
이후 그녀와 신비 박이제길특씨가 몸이 좋지 않아 약을 먹었습니다. 숭덕제는 친히 그녀와 신비를 보러 각각 처소에 방문해 진심으로 걱정해 주었습니다. 1640년 숭덕제는 황제로 즉위하면서 자신과 재혼한 그녀를 후궁으로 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양녀로 삼은 그녀의 딸을 공주로 책봉까지 해주었습니다. 그녀의 딸은 의식주를 걱정할 것이 없을 정도로 안정적인 생활이 보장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딸이 공주로 살아가는 것에는 대가를 치러야 했는데 바로 피할 수 없는 정치적 혼인이었습니다. 숭덕제는 자신의 이복동생 14왕자 도르곤에게 자신의 양녀로 삼은 그녀의 딸과 혼인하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결국 그녀의 딸은 도르곤과 혼인하여 복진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딸과의 관계는 모녀 사이에서 남편의 형제에게 시집을 간 입장이 되어 동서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딸은 도르곤의 부인들 중에서 낮은 신분의 복진은 아니었지만 당시 도르곤은 황후와 장비의 친척 관계인 대복진 박이제길특씨만을 총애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관심을 받지 못해 자녀조차 낳지 못했습니다. 1643년 숭덕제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자 그녀의 밑에 서열에 있던 장비의 소생 구왕자복림이 제3대 황제 순치제로 즉위하였습니다. 이후 그녀는 천황의 후궁이라는 점으로 인해 태비에 책봉되었습니다. 1652년 순치제는 의붓 어머니이기도 한 그녀에게 봉호를 내려 강해숙비로 봉하였습니다. 이후 자금성에 들어가게 되면서 그녀는 성모왕 태후가 된 장비와 귀비 박이제길특씨와 함께 인수궁을 처소로 삼아 지내게 되었습니다. 1663년 천명제의 칠왕자 화성유염 인친왕 아바타이의 사남 안화친왕 악낙의 딸로 순치제의 양녀가 되어 공주가 된 화성유가 공주가 정남왕 경중명의 손자이자 경계무의 삼남 경취충과 혼인하였습니다. 공주의 혼인 축하 연회에서 선왕의 후궁 두 명인 그녀와 의정대귀비 박이제길특씨가 참석하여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녀가 갑자기 병을 얻어 구토하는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는데 잔영공의 태감은 태왕태후인 효장문왕후 박이제길특씨에게 이를 알려주었습니다. 효장문왕후는 당시 어린 손주 강희제의 정무를 봐주고 있었기 때문에 그녀의 일까지 상주할 수가 없었습니다. 효장문왕후는 자신의 최측근 사람들을 보내 그녀의 치료를 돕도록 하였습니다. 1667년 그녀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때 대신들은 숭덕제의 후궁이었던 그녀의 장례에는 상복을 입어야 하는가 의문이 들었습니다. 효장문왕후는 각 처사의 관원들에게 상복을 입도록 하였습니다. 그녀는 소릉비원침에 묻혔는데 시호는 없었습니다. 그녀는 숭덕제의 오궁 중에서 서열 4위를 차지할 정도로 대단했습니다.
하지만 서열 아래에 머물렀던 장비의 아들이 황제가 되면서 성모왕태후와 태황태후까지 존귀한 존재가 되어 그녀는 가장 볼품없는 후궁이 되어버렸습니다. 모든 왕조의 후궁이 된 여인들이 총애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에 대한 것은 자녀의 수로 판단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링당 칸의 사별을 겪으면서 부인들 중 가장 먼저 숭덕제와 재혼하였습니다. 이후 뒤늦게 같이 링당 칸을 둔 대복진이었던 의정대귀비도 그와 재혼하였지만 높은 신분이었던 것과 별개로 자녀를 낳아 총애를 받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녀는 의정대귀비에 비해 총애를 받지 못했다는 뜻으로 재혼은 그저 정치적 혼인으로만 받아들인 후궁으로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청나라의 공주가 되었던 그녀의 딸 또한 정치적 뜻이 다분했던 혼인으로 어머니인 그녀와 마찬가지로 남편의 냉대를 받고 자녀를 낳지 못하는 길을 똑같이 걸어야 했고 모녀관계에서 동서관계까지 되어야 했던 것을 생각해 본다면 그녀의 삶은 정치적 혼인의 비극적인 결과라 볼 수 있지 않을까요?